그런 세상에서 하나님이 꿈꾸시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너 개인이 더 잘 살게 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상에서 먹고 마시며 사랑의 관계를 누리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시 구속하시려고 하는 목적은 뭐냐 하면 에덴 동산으로 돌려놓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동산에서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는 그분이 세우신 자리에서 성실하게 열심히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는 것을 경험하며 그분을 아버지로 부르고 그분에게 필요를 채워달라고 기도하며 살도록 우리를 구속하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